때리면 그냥 맞는 게 답인 건가요?
안타까운 얘기지만 가급적이면 그냥 맞기만 하는 게 좋습니다. 정당방위라는 걸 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, 그런데 법원에서는 사실 이 정당방위 개념을 소극적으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주먹으로 때렸는데 이걸 막다가 그칠 것 같지가 않으니까 옆에 있는 몽둥이를 들어가지고 상대방 막 때렸어요. 처음에 맞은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일종의 정당방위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냥 내가 맨몸으로 막아서는 도저히 멈출 것 같지 않게 계속 폭행을 하니까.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이게 재판으로 넘어가면 쌍방폭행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나는 몽둥이를 집어들었기 때문에 특수폭행까지 될 수 있죠. 정당방위라는 개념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인정이 잘 안 된다. 정당방위가 인정되는 개념으로는 그냥 상대방이 때렸을 때 팔을 들어서 막는다든지, 상대방 팔을 잡아서 뿌리치려고 한다든지, 상대방을 떼어놓기 위해서 옷을 잡아서 뿌리친다, 이렇게 소극적인 방어 행위는 정당방위로 어느 정도 인정해주지만, 상대방이 때렸을 때 방어를 위해서 가격을 했다면 이것은 사실은 쌍방폭행이고 따라서 양쪽 다 처벌이 되는 사유가 됩니다. 다만 예를 들어 내가 더 훨씬 많이 맞았고 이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때렸는데 상대방이 덜 다쳤다 또는 덜 맞았다 라고 하면 둘 다 쌍방폭행으로 처벌은 되지만 처벌의 형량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죠.
소극적인 방어 행위를 하다가 상대방을 쳤는데 또 그게 코뼈가 부러졌다 그러면 그것도
그런 경우는 좀 다를 수 있어요. 상대방이 막 때리고 있었어요. 근데 내가 이렇게 막 맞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팔을 휘둘렀는데 그 휘두른 팔에 상대방이 뭐 코뼈가 부러졌다. 그 상황을 증명할 수 있다면 사실 그것은 정당방위가 맞죠. 내가 저 사람의 코를 때리려고 한 고의가 있었던 게 아니고 방어를 할 목적으로 팔을 휘두르다가 상대방이 상해를 입었다면 그 경우가 정말로 소극적인 방어 행위에서 이루어진 행동이었을 때는 정당방위로 인정이 될 수도 있어요.
증거만 있으면 가능하다.
그렇죠. 이제 제일 중요한 게 CCTV가 있다든지 목격자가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 경우여야지만 정당방위가 인정되기 쉽다라고 봐야죠. 자, 그래서 결론입니다. 맞으려면 아예 맞기만 해라. 처벌이 두렵지 않다면 맞서 싸워라.